자, 대단원 이 확률 시작하겠습니다. 어, 개념탐구 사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어, 확률이란 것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도 잠깐 배웠고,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때 이 학기 때도 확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 확률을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 앞에서 순율과 조합을 배웠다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자, 확률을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 주사위를 던졌을 때, 예를 들어 주사위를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 구하여라 하면 어떻게 계산했습니까? 주사위 눈은 일부터 육까지가 있고 짝수는 그 사이에서 이, 사, 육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육분의 삼 맞습니까? 여섯 가지 분의 세 가지 해서 이분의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확률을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사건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주사위를 던진다, 여러 가지 용어가 나옵니다. 이 용어부터 정확히 알고 있어야 고등학교 확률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시행부터 나옵니다. 주사위를 던지는 그 시행, 그렇죠? 주사위를 던지는 그 행위를 시행이라고 합니다. 시행이란 것은 우연에 의해서 나타나는, 우연에 의해서 결과가 나타나는 어, 관찰 또는 실험입니다. 그렇죠? 우연에, 운, 우연에 의하여 나타나는 관찰 또는 실험을 시행이랍니다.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렇죠? 주사위를 던졌는데 무조건 일이 나온다. 이것은 확률의 전제 조건이 될 수 없단 말이야. 주사위를 던지면 일도 나올 수도 있고 오도 나올 수도 있고 육도 나올 수도 있더란 말이야. 그것을 시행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 다음 어, 확률에 나오는 그 숫자들, 주사위를 던졌을 때 숫자들을 담는 거, 그것을 표본 공간이랍니다. 표본 공간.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숫자들은 일, 이, 삼, 사, 오, 육이죠. 맞지? 어. 얘들 전체를 이렇게 집합으로 모아놓은 것을 표본 공간이라고 합니다. 보통 S라고 표현을 해. 됐니? 어. 자, 여기서 이 각각을 있지. 각각을 모아놓은 것을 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들 각각을 모아놓은, 아이고, 얘를 근원 사건이랍니다. 근원 사건. 우리 개념탐구 일의 제목이 사건이잖아. 사건은 이 표본 공간의 부분집합이란 말이야. 그죠? 표본 공간의 부분집합을 사건이라 하고, 됐니? 아, 조각가 사건이란 표본 공간, 주사위를 던지면 표본 공간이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 육 집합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어, 동전을 던졌을 때는 표본 공간의 원소들이 뭐겠니? 앞뒤. 어, 뭐 주머니가 주머니 속에 빨간색 공, 파란색 공이 있다. 그것을 끄집어내려고 한다. 집어내려고 한다. 어, 그때 표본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빨간색 공, 파란색 공 이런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 각각들을 뭐란다? 근원 사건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사건은, 사건은 개념 탐구일의 제목이다. 표본 공간의 뭐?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들입니다.
당연히 집합으로 표현된다는 거는 얘기 안 해도 되겠죠? 어떤 것을 표현을 하려면 담아야 되잖아. 그래서 집합 안에 담는 게 좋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개념들은 거의 용어도 집합과 흡사하고 어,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됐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 표본공간의 부분집합, 이 A 부분집합을 잡아볼게. 어떤 사건을 A 사건이라 해서 A 사건은 얘들의 짝수를 적어볼게. 이, 사, 육 이렇게 잡자. B 사건, B 집합이 아니고 B 사건이 되는 거야, 여기서는. B 사건은 홀수 잡아볼게. 일, 삼, 오 이렇게. 그리고 C 사건은, C 사건은 어떻게 할까? 음, 오의 약수, 오의 약수 일, 오 이렇게 잡아볼게. 됐지? 어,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여기서 얘들 사건이란 것은 뭐 표현 공간의 부분 집합이다. 그렇죠? 그런데 어떤 사건이 C인데 있잖아. C는, 아유, C 했죠. D인데 이 D는 일, 이, 삼, 사, 오야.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참. 얘는 얘와 동일하죠. 이것을 전사건이라고 해요. 전사건. 그리고 어떤 집합은, 어떤 사건은 아예 원소가 없어. 그럼 얘를 뭐라 한다? 집합에서는 공집합이랬죠. 여기서는 뭐 공사건이랍니다. 당연히 똑같은 용어 파이를 적어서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게 더 많이 쓰이지? 어, 이런 개념들이 집합과 똑같다는 거죠. 다시. 그 다음, 그러면 여기서 있잖아. 이제 필요한 것들이 나옵니다. 계산할 때 합사건이라는 게 있어. 합사건. 합사건이라는 것은 어, A 또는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사건 두 개가 어, 동시에가 아니고 사건 두 개가 어, 얘도 일어날 수도 있고 얘도 일어날 수 있는 경우를 합사건이라고 해요. 당연히 이렇게 표현합니다. 합집합을 표현해. 만약에 A와 B의 합사건을 구하라 하면 얘가 바로 전사건이 되겠네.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A와 C 합사건 구해볼까요? A와 C 합사건은 합집합 생각하면 된다 그랬지? 어, 일, 이, 사, 오, 육 이렇게 되죠. 됐어? 어, 이것들이 합사건이고, 다음 우리가 합집합이 있고 교집합이 있었지. 교집합을 여기서는 교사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어, 확률에서는 곱사건이라고 합니다. 곱사건. 요건 좀 다르죠? 표현은 똑같다. 어떻게? 교집합으로. A 사건과 B 사건의 교사건 이렇게 얘기하죠. 자, 얘는 어떻게? A와 B 공통 들어가는 거잖아. 아, 이건 공집합 돼버리네. 이건 파이다, 그지? 얘는 공사건이 되겠다. A와 C 해볼까요? A와 C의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A에도 일어나고 C에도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A와 C를 봤을 때 어, 얘도 없네. B와 C 하겠습니다. B와 C. B와 C는 어떻게?
오가 있죠. 일, 오네, 일, 오. 이렇게 되지. 다음, 이거 뭐겠니? 이거 A 여집합이죠. 확률에서는 뭐라 하겠니? 그렇죠. A의 여사건이랍니다. A 여사건은 A 집합이 A 사건이 이, 사, 육인데 이, 사, 육이 아닌 것들이니까 바로 일, 삼, 오 B가 되겠네. 일, 삼, 오. 됐죠? 여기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에만 나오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배반 사건이라는 게 있어. 배반 사건. 그렇죠? 배반 사건은 뭐냐? 이런 상황을 배반 사건이라고 해요. 알겠니? A와 B는 어, 공통, 그죠? 곱사건이 공사건일 때, A와 B가 곱사건이 공사건이 될 때 두 사건을 배반 사건이랍니다. 알겠니? 어, 배반 사건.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여기서 배우려고 한단 말이야. 시험에 나올 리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냥 정확하게 알려면 이런 용어들도 정확히 알아야 된다. 그것이 수학이기 때문에. 수학은 용어의 정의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뤄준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제목 적어볼게. 자, 시행. 쉽게 생각하세요. 주사위 던지는 관찰 또는 실험이니까 주사위 던지는 행위, 그것을 시행이라고. 두 번째, 걔들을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결과물을 모아놓은, 모아놓으려면 집합이 필요하잖아. 모아놓은 것을 표본 공간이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사, 어, 세 번째 사건이 나온단 말이야. 사건. 사건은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다 이거죠. 대표, 대표적인 게 어, 합사건 같은 게 있고, 합사건은 합집합 생각하면 되고, 곱사건은 교집합 생각하면 되고, 여사건은 여집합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합사건을 하든 곱사건을 하든 하려면 두 사건이 있어야 됩니다. 두 사건을 가지고 교집합, 합집합 할 거 아니니. 그리고 마찬가지 여사건은 한 개 가지고 한 개의 여집합이다. 여사건이다 그러면 전체 사, 전체 집합, 그러니까 표본 공간과 자기 자신 A 사건이 있어야 되니까 그것도 두 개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확률에만 나타나는 사건 뭐라 했니? 배반 사건. 얘는 뭐라 했니? 두 사건의 관계가 곱사건이 공통이 같이 일어나는 게 없는 경우를 배반 사건이란다. 얘만 확실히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시험에는 이 정도는 나올 수 있습니다. 왜? 뒤에 가면 다른 사건이 하나 더 나오거든. 독립사건이라고 나옵니다. 그거랑 구별하기 위해서 배반사건과 독립사건은 알고 있어야 돼. 여사건은 알아야 돼. 시험에 나오긴 하는데 당연히 알잖아. 그지? 여집합 먼저 알고 있으니까 넘어가면 되고, 합사건, 곱사건은 그 용어에서 합집합, 교집합을 떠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됐지? 이런 것들을 사건이랍니다.
됐어? 아이쿠. 저기 기역, 니은, 디귿 적었으면 좋았을걸. 그죠? 기역, 니은, 디귿, 디귿, 리을 합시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개념 보고 하겠습니다. 자, 합사건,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난 사건을 A와 B 합사건이라 하고, 그죠? 표현을 합집합으로 표현한다. 컵으로 표현한다, 이거죠. 곱사건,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을 A와 B의 곱사건이라고 캡으로 표현합니다. 캡. 모자 모양이지? A 캡 B. 배반사건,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A와 B의 교사건은, 곱사건은, 아, 곱사건이 공집합일 때, 그죠? 공집합, 공사건이라죠. 공사건일 때 A와 B는 서로 배반이라 하고, 이 두 사건 A와 B는 서로 배반이라고 배반사건이랍니다. 배반사건. 여사건, 사건 A가 일어나지 않는 사건을 A의 여사건이라 하고 A 여사건으로 나타냅니다. 그치? 사건 A와 그 여사건 A 여사건에 대해서 대하여 이게 항상 성립하죠. 그치? 어, A와 A 여사건은 항상 배반사건이죠. 근데 배반사건이라고 해서 어, 두 사건은 여사건인 관계다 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맞지? 개념탐구에 설명되어 있으니까 어렵지 않죠? 얘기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자, 배반사건은 그냥 이렇게 있으면 돼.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두 개 배반사건이죠. 공사건이, 교집합이 없잖아, 지금. 곱사건이 없잖아. 맞지? 근데 두 개가 A 여사건이 B라고 할 수 있니? 아니잖아. A 여사건이 여기도 색칠되니까. 얘기죠. 그래서 충분 필요 조건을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자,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자, 어, A와 B가 여사건 관계다. 그리고 A, B는 배반 사건이다. 하면 이거는 여사건이면 배반 사건이 됩니다. 그런데 배반 사건이라고 해서 여사건이라고 할 수 없는 거야. 맞지? 그래서 이쪽은 여기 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죠. 여기가 충분 조건이다. 여기 화살표가 보내고 있으니까 얘는 얘는 이거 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죠. 됐지? 자, 개념 다시 적었고, 자, 문제 풀겠습니다. 다음 중 전 사건인 것은, 전 사건이 뭐라 했니? 표본 공간이죠. 그치? 전부 다를 모아놓으면 돼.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타나는 전 사건은 집합관로하고 일부터 육까지 적으면 된단 말이야. 두 개 동전 던질 때 다른 면이 나온다. 같은 면도 나올 수 있잖아. 전사건 아니죠. 한 개 주사위를 던질 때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아니야. 일, 이, 사, 육이잖아. 일, 이, 삼, 육이잖아. 그래서 얘는 전사건 아니죠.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두 눈의 수의 두 눈의 수의 합이 십이 이하다. 맞죠? 육 더하기 육이 십인데 다 십이 이하 맞죠? 아, 전부 다를 모아놓은 거 맞네. 전사건이죠.
됐지? 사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오에서 서로 다른 두 수를 선택하여 두 자리 자연수 만들 때 십의 배수인 사건. 두 자리 자연수 만들 때 그러면 십이도 나오고 이십일도 나오고 많이 나오거든. 그 중에 십의 배수는 몇 개 없다, 그지? 어, 전사건 일, 이가 없습니다. 흰 공 네 개, 검은 공 세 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하나를 꺼낼 때 검은 공이 나오는 사건. 문제가 전 사건이 되려면 흰 공 또는 검은 공이 나올 사건. 이렇게 하면 그죠? 전부 다 그렇게 나오니까. 어, 그, 그게 아니니까 지금 얘는 전 사건이 될 수 없죠. 어, 정답 사 번. 자, 다음 일, 이, 삼, 사에서 십까지 있습니다. 열 개의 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택하는 시행에서 홀수가 나오는 사건을 A. 바로 적어봅시다. A는 홀수가 나온다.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다음 B 소수, 소수 프라임 넘버죠. 약수가 어, 두 개인 수. 이, 삼, 오, 칠. 요 두 개 있습니다. 자, 일 번 A와 B의 뭘 가리켜? 합사건을 묻고 있습니다. 합사건은 두 개의 합집합이니까 어, 일, 이, 삼, 오, 칠, 구 이렇게 하면 되겠지. 다음 이 번 A와 B의 곱사건 교집합이죠. 공통 있는 것은 삼, 오, 칠이네. 삼, 오, 칠 이렇게 되죠. 삼 번 A 여사건, A 아닌 거, 그치? 일, 삼, 오, 칠, 구 아닌 거는 짝수만 있으면 되죠. 짝수만 있는 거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집합의 연장선이라 생각하니까 되게 쉽죠? 어. 그리고 시험에 나올 리는 없습니다. 이제 하지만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다음 일 대 삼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서로 같은 눈이 나오는 사건을 A, 서로 같은 눈이 나오는 사건을 A. 그래서 A를 표현을 하자. 이 사건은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인데 주사위 눈을 이렇게 표현하겠다. 이제 순상으로 일, 일. 첫 번째 나온 거 일, 두 번째 나온 거 일 이렇게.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이렇게 되겠죠. 됐어? 다음 B 사건은 어떻게 되죠? B 사건은 두 눈의 수의 합이 육이 된다. 어, 두 개에 더해서 육 되도록 일과 오를 더하면 육이죠. 맞지? 또 이와 사를 더하면 육이지. 삼과 삼을 더하면 육이죠. 맞아? 그리고 사와 일을 더하면 또 육이지. 아, 사와 이를 더해야겠죠? 오와 일을 더하면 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더 없지? 다음 주사위를 던져 두 개를 던졌을 때다. 어, C 집합 뭐죠? C는, C 사건은 두 눈의 수의 차가 삼이 됩니다. 차가 삼. 그러면 차니까 차는 큰 거에 작은 거 빼는 거거든. 그래서 일과 사가 있으면 되겠죠.
이제 사에서 일 빼면 되니까. 또 이 그러면 오가 있어야겠지. 삼 그러면, 삼 그러면 육이 있으면 됩니다. 사 그러면 거꾸로 일이 있으면 되겠지. 오 그러면 거꾸로 이가 있으면 되겠죠. 오, 오 빼기 이. 육 그러면 삼이 있으면 되겠죠. 얘들이 C 사건이다. 그래서 자, 서로 배반인 거, 배반이다 말은 뭐죠? 어, 곱사건을 했을 때 어떤 거와 어떤 거를 곱사건 했을 때 공사건이 되는 관계를 두 개가 배반사건이라고 하는 거죠. 자, 어, A와 B는, A와 B는 어, 지금 삼, 삼이 있어서 안 돼. 맞지? 그래서 A와 B는 아니고, A와 C는, A와 C는 C에 같은 거 있니? 없죠. 아, 니은 두 개가 배반사건 관계입니다. B와 C 봅시다. B와 C 같은 게 있니? 이게, 이게 사 콤마 이야? 없죠? 그지? 어, 이것도 배반사건 관계 맞네. 이렇게 되겠죠. 됐어. 그래서 이놈 배반사건만 여기서 정확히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아랫줄은 어렵죠. 하지만 알고 있으면 좋겠다. 됐지? 자, 다시 정리하자. 시행이란 게 있고, 그리고 표본 공간. 표본 공간이 바로 전사건이고, 어, 사건들은 표본 공간의 부분집합들이고, 맞죠? 어, A와 B와 C 등이 있었을 때 합사건, 곱사건, 머릿속에 떠오르지죠? 여사건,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배반사건. 배반사건이 뭡니까? 두 개의 곱사건이 공사건이 되는 사건들을 배반사건이라 하고, 그렇죠? 예, 두 관계를 배반이란다 라고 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